할렐루야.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한 주 동안에도 평안하셨습니까? 여러분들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하나님을 진정으로 믿는다면 우리 마음에 참된 평화가 넘쳐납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우리는 살아야 합니다. 어려울 때일수록 여러분 우리는 주님을 온전히 믿고 나아가야 합니다. 어두울 때 빛이 필요하듯이 어려울 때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으로 우리는 나아가야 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삼 절을 보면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고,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고, 우리도 어떠한 상황과 어떠한 형편에서도 믿음으로 우리도 이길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어야 하고 깨달아야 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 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시다. 그때에 선지자들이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에 이르니 그 중에 아가보라 하는 한 사람이 일어나 성령으로 말하되 천하에 큰 흉년이 들리라 하더니 글라우디오 때에 그렇게 되니라. 제자들이 각각 그 힘대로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부조를 보내기로 작정하고 이를 실행하여 바나바와 사울의 손으로 장로들에게 보내니라. 아멘. 오늘은 성령이 가는 곳에 물질도 따라간다. 성령이 가는 곳에 물질도 따라간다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은 세 가지 소주제로 함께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하나님 나라는 미미해 보이지만 왕성하다. 하나님 나라는 미미해 보이지만 왕성하다. 여러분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에는 로마 황제 이름이 등장합니다. 그 황제는 바로 삼 대 황제인데요.
아, 사 대 황제입니다. 글라우디오 황제 이름이 등장하는데 우리들이 성경, 신약 성경에 나타난 로마의 황제들의 이름이 나오는데요. 거기에는 그 이름이 직접적으로 등장하는 세 명의 황제와 그리고 직접적으로 등장하지 않지만 네로의 황제가 또 등장하고요. 그래서 잠깐 그 당시 패권을 잡고 세계를 제패한 나라인 로마의 황제들의 위치가 성경에서는 어떻게 우리들이 이해를 해야 되는가? 예수님이 탄생할 때는 가이사 아구스도, 예수님의 공생애와 죽으실 때는 가이사 디베료, 그리고 선교의 확장 시기인 사도행전이 등장한 황제는 글라우디오, 그리고 사도행전 이십오 장 십일 절 십이 절에 등장한 황제는 네로 황제, 요한계시록이 기록됐을 때 당시 황제는 우리가 잠정적으로 도미티안 황제라고 우리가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세계를 제패했던 그리고 영광을 얻었던 로마 황제, 로마라는 나라에 비해 예수님이 탄생했을 때는 유대 나라가 로마의 속국이고 식민지고 지배를 받던 아주 변방의 조그만 나라였던 겁니다. 하지만 성경은 분명하게 밝히 말합니다. 눈으로, 우리가 세상적 눈으로 볼 때에는 로마의 황제가 혹은 로마라는 나라가 주연이고 그리고 중심으로 이해할 수 있지만 하나님 나라의 시각에서는 변방이고 그리고 아주 미미해 보인 예수님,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을 통한 그 복음의 증거와 하나님 나라가 도리어 주연이고 주인공이라는 사실입니다. 눈으로 볼 때에는 영락없이 미미해 보이고 초라해 보이지만 사실은 그게 아니었던 겁니다. 도리어 황제들, 로마라는 패권 국가는 들러리에 불과하고 조연에 불과하고 미장센에 불과할 뿐입니다. 진정한 역사의 주인공은 베들레헴 마구간에서 태어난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즐겨 읽고 또한 암송하고 있는 마가복음 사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을 보면 또 가라사대 하나님 나라는 사람이 씨를 땅에 뿌림과 같으니 저가 밤낮 자고 깨고 하는 중에 씨가 나서 자라되 그 어떻게 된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 땅이 열매를 맺되 처음에는 싹이요, 다음에는 이삭이요, 그 다음에는 이삭의 충실한 곡식이니라. 열매가 익으면 곧 낫을 대나니 이는 추수 때가 이르렀음이니라. 하나님 나라는 사람의 어떠한 힘, 사람의 노력을 넘어서서 사람의 힘이 없고 때로는 사람의 노력이 없을지라도 하나님 나라는 밤과 낮, 우리가 알 수 없는 상황에서도 왕성하게 끊임없이 활동하여 결국에는 열실을, 열매를 맺고 결실을 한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역시도 미미해 보이는 십자가, 고난의 십자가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세계의 그 어떤 영광보다 더 위대하고 비록 초라해 보이고 연약해 보여도 이 십자가를 중심으로 한 하나님의 나라는 최후에는 모든 세계를 제패하고 모든 나라의 임금들을 무릎 꿇게 하는 힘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우리가 지금 어려움 중에 많은 교회들이 문을 닫고 위기가 처해져 있다고 아우성이지만 그것과는 별개로 하나님 나라는 지금도 끊임없이 왕성하게 일하고 있다는 사실을 믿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로 여러분들 선지자들이 나옵니다. 오늘 말씀을 읽어보면 이십칠 절에 그때에 선지자들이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에 이르니 그 중에 아가보라 하는 한 사람이 일어나 성령으로 말하되 천하에 큰 흉년이 들리라 하더니 글라우디오 때에 그렇게 되니라.
여러분들, 예언이란 혹은 선지자들의 말이란 하나님의 계시된 말씀을 온전히 전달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신약 성경에 보면 선지자에 대한 얘기를 세 가지로 얘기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사도행전에 보면 선지자들이 등장하고 선지자의 얘기가 많이 나옵니다. 거기에는 구약에 등장했던 선지자들의 말이 곧 하나님의 구원의 계시가 그들에 의해 예언이 되었고 그 예언된 말씀이 예수님을 통해서 성취가 되었다는 근거로 언급이 되었던 겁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그 구원의 신탁이 선지자들을 통해서 성실하게 전달이 되었고 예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 성취가 되었다는 이 선포가 선지자들의 주 내용이었던 것입니다. 두 번째로 초기 교회의 직분 중에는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오늘날 교회의 직분에서는 선지자가 없지요. 그러나 당시에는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 안디옥의 직분의 구성 중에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안디옥 교회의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에베소서 사 장 십일 절에도 그가 혹은 사도로 혹은 선지자로 혹은 복음 전하는 자로 혹은 목사와 교사로, 이렇게 목사와 교사, 복음전도자, 선지자, 사도, 이렇게 교회의 직제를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 선지자의 역할은 우리가 잘 알고 성령을 아는 지식이라는 책을 읽어보았습니다. 거기에는 은사주의의 예언을 좀 더 성찰한 예, 글들이 있는데 거기에서 예언이란 성령의 진리를 진정으로 선포하는 것, 성경의 진리를 진정으로 선포하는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들은 우리도 선지자의 역할, 하나님의 성령에 의해서 예언자의 역할, 곧 다시 말해 짧은 미래에 무슨 일이 일어날 것에 대한 이야기를 성령 충만할 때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을 제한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더 소망하고 사모할 것은 진정한 예언은 하나님의 계시된 말씀, 기록된 말씀을 선포하고 그 자리가 설교의 자리든 설교의 자리가 아닌 곳에서도 하나님의 계시된 말씀을 선포하여 저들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해하게 하는 것이 진정한 예언이라는 것을 깨닫고 여러분들도 성령의 충만을 받아 그와 같은 예언자의 삶, 선지자의 삶을 여러분들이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성령이 가는 곳에 물질도 따라간다는 겁니다. 성령은 개인으로 살지 않고 더불어 살도록 돕는 영입니다. 성령은 자기 필요에 민감함에서 형제의 필요에 민감하도록 도와주십니다. 성령은 지역을 넘어서 또 다른 지역을 섬기도록 이끄신다는 것을 우리는 사도행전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아가보라는 선지자가 곧 세계적으로 큰 흉년이 들 거라는 사실을 예언을 했습니다. 그때 그 예언이 이루어졌고 그래서 그것으로 인해서 나를 봐라 이렇게 예언이 이루어졌지 않느냐라는 그런 어떤 자기 성취감에 취한 게 아니라 오늘 누가는 이 큰 예언이 이루어지고 큰 흉년이 이제 그대로 벌어진 다음엔 어려워졌을 때, 그 어려워졌을 때 예수의 사람들 그리고 안디옥을 중심으로 그들은 부조를 하도록 결정을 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어려웠던 거지요. 그래서 성령은 예루살렘 경내에서 살았던 성도들이 성령을 받아 믿는 사람들이 물건을 통용하고 다 함께 자기 재산과 소유를 팔아서 각 사람의 필요를 나누어 주었던 것처럼 이제는 안디옥에 있는 성도들이 유대에 있는 성도들을 그들의 어려움을 돌아보았다는 겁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구 절을 보면 제자들이 각각 그 힘대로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부조를 보내기로 작정하고 이를 실행하여 이를 실행하여 그리고 사도행전 십이 장 이십오 절에서는 바나바와 바울이 예루살렘과 유대의 어려움에 처한 자들에게 부조를 끝마치고 마가 요한을 안디옥으로 데려왔다라는 얘기를 언급합니다. 그리고 나아가 마게도냐, 아가야에 있는 더 넓은 지역에서 사는 이방 성도들이 예루살렘 교회의 어려운 형편을 듣고는 모금을 하고 그 모금을, 모금된 그 많은 헌금을 바울을 통해서 전달해 주는 겁니다. 그게 고린도후서 팔 장 일 절 삼 절에 기록이 되어 있는 거죠. 이렇게 성령님은 성령이 임한 곳에는 예루살렘 경내에서 개인으로 각자 사는 게 아니라 믿음으로 하나가 되고 또한 자기 소유를 팔아서 함께 나누도록 하셨고, 그러는데 이제는 예루살렘이란 경계를 넘어서 안디옥으로 성령의 역사가 전달이 되고 또한 성령 충만했던 안디옥 교회에서 예루살렘 교회의 어려운 부분을 돕는 은혜가 공급이 되었고, 또한 예루살렘 교회가 어려웠다는 소식을 전해들은 모든 이방 교회, 마게도냐 교회, 아가야 교회에서 성금을 하여서 그들이 돕는 그 모든 성금이 예루살렘에 전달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의 역사는 복음과 함께 물질도 따라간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오늘도 성령 충만한 사람은 자기의 필요에 민감한 부분에서 형제의 필요를 채워주는 사람이 될 것이고, 우리 교회만의 필요를 넘어서서 어려운 교회를 돕고, 우리나라의 필요를 넘어서 다른 나라의 어려움을 돕는 그 역사가 성령의 역사라는 사실을 우리는 깨닫고, 우리는 그와 같이 성령 충만하여 복음과 함께 물질도 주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중요한 요소로 우리가 이해하고 실천할 줄 믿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참으로 하나님의 나라는 미미해 보이지만 당시 패권 국가인 로마에 의해 모든 세계가 돌아간 것처럼 보이지만, 허나 하나님 나라는 식민지요 지배받는 속국이었던 유대 땅을 통하여 그 떡집인 베들레헴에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여 아기 예수, 그 무엇도 잡을 수 없었던 아기 예수를 통하여 세계는 이제는 재편이 되고 하나님의 나라는 왕성해졌고 도리어 실패할 것처럼 바람 앞에 등불처럼 보이지만 하나님 나라는 이렇게 왕성하게 역사하고 열매를 맺어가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교회가 힘을 잃고 하나님 빛을 잃을지라도 하나님 나라는 누구를 통해서든지 하나님 나라는 끊임없이 이루어져가고 있다는 사실을 믿고 나아갑니다. 그리고 하나님, 선지자의 역할은 그저 단지 짧은 미래에 어떤 일이 이루어질 거라는 그것에 우리가 감동하고 거기에 흥분할 게 아니라 비록 그와 같은 성령의 사역은 있을지라도 진정한 성령의 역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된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 바로 성령의 역사요 선지자의 역할이라는 것을 깨닫고 오늘날 우리에게도 그와 같은 선지자의 역할을, 그런, 그러한 예언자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울러 성령의 충만한 역사는 하나님의 성령의 복음과 함께 물질도 함께 따라간다는 사실을 깨닫고, 나를 위해서 나의 이기심을 채우기 위한 물질이 아니라 내가 성령의 지배를 받아 하나님 나의 재산과 소유를 팔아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과 함께 어려운 자들을 돕고 그들과 함께 나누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나는 십자가에 못 박히고 오직 우리와 하나님 더불어 사는 공동체로서 하나님 나아가게 해주시고 이 나라를 넘어 모든 나라를 향해 주님의 복음이, 주님의 주신 물질이 전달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코로나를 하나님 온전히 이기게 해주시고 이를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 깨닫게 해주시고 또한 하나님 방역에 최선을 다하는 정부와 함께 교회가 하나님 합심하여 하나님 우리가 이 일을 능히 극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축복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